있습니다. 가서 two bedroom 이상의 에 들어올 콘도는
Up and down 현상을 지금
에이전트들 언제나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signing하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지은
안녕하세요, Kee Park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경제학자가 있는데요. Benjamin Tal이라는 아저씨예요. Benjamin Tal 아저씨는 CIBC에서 Chief Economist로 일하고 있는데 경제학자로서 경제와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을 많이 다루는 경제학자 중에 하나입니다. 토론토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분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캐나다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서 내놓은 정보를 이 토론토 Real Estate Board, 토론토 부동산 협회에서 이제 요즘은 온라인 비디오로 컨퍼런스를 많이 하는데요. 거기서 1시간 동안 발표한 자료를 제가 정리해서 요약 포인트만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벤자민 아저씨가 말하기를 이 코로나 사건은 recession도 아니고 depression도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recession하고 depression은 결과적으로 이제 바닥이 없는 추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는 그렇지가 않아요. 코로나 사태는 백신이 생기는 순간에 이제 모든 게 이제 정상화가 될 수 있는 굉장히 독특한 시나리오라고 합니다. 따라서 recession과 depression하고 다르게는 한정된 끝이 있다는 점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건의 특징이라고 말을 하네요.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1차 웨이브를 겪었지만 전반적으로 옛날에 Spanish flu pandemic을 봤을 때는 1차가 있고 2차가 있고 또 3차가 있었었다고 해요. 따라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지금 우리가 겪은 1차 이외에 2차, 3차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차, 3차 전파 시기에 1차와 같이 이제 경제가 다시 도시가 lockdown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lockdown이 되면 다시 경제활동이 멈추고 lockdown이 풀리면 다시 경제활동이 재개하는 이런 up and down 현상을 앞으로 몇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코로나 사건을 인해서 실업률이 많이 높아졌는데요. 그 실업률의 거의 대다수가 part-time job or low paying job. 결과적으로는 사회의 저소득층에게 가장 큰 임팩트가 갔는데요. 2월에서 4월 동안 실직한 사람들 중에 82%가 이 부류에 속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중상위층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크게 임팩트를 받지 않았어요. 제가 벌써 지난 이메일에 공유해 드렸듯이 빈부의 격차가 점점 심해질 거라는 것을 이 벤자민 아저씨도 경제학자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메일 구독 안 하셨으면 여기 아래 나가는 이메일 주소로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이메일 구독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이 비디오의 description에 있는 제 이메일 구독 링크에 가시면은 이메일 구독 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신 정보 분양, 전매 리스트, 그리고 이제 경제에 관한 도표나 자료가 필요한 정보들은 이메일로 공유드리는 게 조금 더 쉽고 빠르기 때문에 빠른 정보력을 원하신다면 이메일 구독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업률에 대해서 조금 더 터치를 하자면 2019년도에 실업률이 약 5.5%였다고 해요. 2020년도에 14%까지 이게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2021년 경제가 다시 회복을 할 때 약 8%부터 recessionary recovery라고 해서 천천히 회복되는 현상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확실히 사회 초년생들이 가장 크게 영향을 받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직업을 가진 지 약 1년 미만인 사람들이 가장 실업률이 많았고, 그리고 이제 4, 5년 된 사람이나 아니면 9년, 10년 이상 된 사람들은 크게 임팩트를 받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건으로 인해서 원래 이제 globalization, 국제화에 대한 움직임이 앞으로 조금 더 저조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nationalism, 자국 위주의 경영, 경제 방책이 앞으로 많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해요. 특히 essential goods, 방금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마스크하고 ventilator, 그리고 이제 canned food 이런 음식 조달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아마도 각각 나라가 자국 내에서 생산을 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패션이나 뭐 이제 뭐 sporting goods 이렇게 아직도 manufacturing이 essential이 아닌 제품들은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뭐 이제 third world country라고 하죠. 생산을 지속적으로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동산 쪽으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조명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pre-construction 분양 시장에는 supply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해요. 공급이 줄어든다는 뜻이죠. 새로운 시공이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매 시장, resale 시장은 조금 스토리가 다르다고 해요. Resale 시장은 앞으로 임대업을 많이 하는 사람들 위주로 조금 더 이제 매매 listing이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특히 detached house보다는 어느 정도 high-rise building, 콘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콘도들이 전반적으로 조금 더 가격이 내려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조금 더 큰 유닛 위주들로 가격 하락세가 조금 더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작은 유닛들은 어느 정도 price를 hold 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recessionary period를 다 검토를 해봤을 때 캐나다의 이민자 수가 혹시라도 줄어들었느냐 확인을 해보니 예전에 recession period 2008, 2009, 2010 그리고 이제 뭐 닷컴 버블 이 시기에도 이민자들을 캐나다는 지속적으로 늘려왔다고 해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캐나다는 독특하게도 경제가 안 좋아질 때 이민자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 독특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민자의 수도꼭지를 더 열면은 이민으로 받아들여오는 해외 자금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하지만 이제 하지만 유학생의 흐름은 조금 다른 편이에요. 이런 recessionary period가 다가올 때는 유학생들은 줄어드는 트렌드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모든 트렌드가 백신이 나올 때까지 유지가 된다는 거고, 백신이 나오면은 바로 회복세로 들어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토론토나 캐나다는 부동산 폭락은 예측이 되지 않다고 하네요. 앞으로 단기적으로 가격 조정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나 폭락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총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이번 위기는 끝이 있는 위기입니다. 백신이 끝이에요. 모든 세계의 모든 정부들이 지금 하는 것은 돈을 찍으면서 이자율을 낮추면서 시간을 벌려고 하는 거예요. 백신이 나올 때까지 시간을 최대한 벌어서 백신이 나온 후부터 다시 이제 회복을 하려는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020년 동안에는 up and down, 경제가 volatile 해갖고 2차, 3차 감염이 있을 때마다 경제가 내려오고 감염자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경기가 회복하는 트렌드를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벤자민 경제학자가 말을 하기를 2020년도 이후부터는 정상적인 회복세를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언제나 항상 좋은 정보로 여러분께 찾아뵈려는 키팍입니다. 토론토 부동산과 관련하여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은 이메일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팍입니다.